오늘은 출애굽기 16장 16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만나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제 이어서 만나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를 볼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배고픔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원망했고 또 하나님께서 원망하는 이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시게 되죠. 어제 우리가 본 것처럼 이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는 매일 내리는 양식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그러니까 내일도 하나님의 만나를 주실 것이다. 이 신뢰를 배우는, 믿음을 배우는 것이 이제 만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그런데 만나에는 원칙이 있는데 하루 이상을 보관하지 못하게 하는 것, 그죠? 그것이 이제 내일을 신뢰하는 것이었으니까. 또 한 가지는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 안식일 전날은 두 배로 거두도록 하시는 것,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생각했지만 꼭 이제 말을 안 듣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불순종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내일 것까지 오늘 좀 거두어 놓자. 이제 그런 사람들. 결국은 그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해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인데, 그렇게 했더니 어떻게 되었는가? 20절을 보니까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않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이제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모세가 분노하게 되죠. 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루치 양식을 준비하지 않고 더 두어서 그것이 썩고 그것이 냄새나게 되고 그것이 벌레가 생기도록 만드느냐, 이 말씀을 하셨죠. 또 한 가지는 이제 안식일에는 전에는 두 배를 거두는데 사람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계속 하루하루를 나가다 보면 우리 생각에 오늘 두 배를 거두라고 했는데 이것도 썩는 거 아니야? 왜냐면 이 만나라고 하는 것을 같은 것을 계속 받았으니까요. 이것이 또 문제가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하루치를 거두고 그 다음날 나갔을 겁니다. 그런 사람이 등장하죠. 27절에 보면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이 사람은 생각했겠죠. 지난번에 보니까 더 거두니까 문제가 되던데 비록 두 배로 거두라 했지만 그래도 내일 가면 주시지 않겠는가. 결국은 신앙생활을 무엇으로 하는 겁니까? 자기의 경험에 비추어서, 자기의 생각에 비추어서, 그러니까 자기 중심적으로 모든 신앙을 해석해 나가는 겁니다. 내일 가야 되지 않겠는가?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셨는데 그 나가보니 여전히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안식일에는 만나를 내려주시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만나가 유통기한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 음식을 대할 때 이거 하루 지나니까 썩네, 오늘 먹어야 돼, 이렇게 생각했는데 안식일 전날에 그 내려주신 만나는 유통기한이 하루 더 가는. 그러니까 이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우리의 경험에 비추어서 이거는 요 정도 간다, 이거는 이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31절 이하에 보면 만나를 후손들이 볼 수 있게 간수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만나의 이 유통기한이라면 좀 그렇지만 유효기간이라 해야 되나요? 아니, 이것은 얼마나 가는 걸까요? 생각해보면 하루 이틀짜리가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존하시도록 하셨고 그걸 지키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은혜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건데 자꾸 우리의 생각이 거기 들어가니까 이건 하루치다 이틀치다 우리가 자꾸 결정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결국 알 수 있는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28절에 보면 이들이 불순종하고 더 보관했거나 아니면 안식일 전에도 똑같이 하루치를 거두고 그 다음날 나간 사람들에게 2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말 안 들을 거냐 이 말이거든요. 이들이 왜 순종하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 믿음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순종과 믿음은 항상 같이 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순종한다면, 믿는다면 순종하게 되겠죠. 근데 믿지 않기 때문에 내 생각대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과 무관하게 살아가게 되는 거죠. 다음 날에 양식까지 보관하며 불순종했던 그들은 혹시 내일 하나님 양식 내리지 않을까라고 믿지 못했기 때문일 것이고, 안식일에도 만나를 거두러 나가면 불순종했던 그들은 내일 양식이 내리지 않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나가는 것처럼 결국 순종과 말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늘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날마다 만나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통하여서 결국 성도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먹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 주시는 양식을 먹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그런 말씀 참 많이 했었어요. 이제 진정한 만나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예수님의 말씀이 되시고 육신이 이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먹고 살아갈 것은 예수 그리스도고 그리스도의 말씀인데, 우리가 날마다 주의 말씀을 먹지 않고 어제 걸로 우려 먹는 것, 그제 걸로 우려 먹는 것, 그게 과연 유익한가? 돌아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 날마다 하나님의 영의 양식을 먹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믿음의 선배였던 목사님들이 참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먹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 그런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우리 은혜 받은 거를 물어보면 막 10년 전 이야기 하시는 분들 계세요. 막 20년 전에 놀라운 은혜를 고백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중요한 은혜의 기적이고 역사지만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하나님께 임하였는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임하였는가, 이걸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죠. 여러분, 어제의 삶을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구나, 이런 날마다 매일의 고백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날마다 만나를 경험하는 그 은혜가 이들에게 있는 것처럼 우리도 매일 하나님의 양식으로 감격이 있고 은혜가 있다면 그건 너무나 크죠. 그래서 이 새벽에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너무나 중요하죠. 왜냐하면 오늘 나에게 주시는 양식을 가지고 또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또 한 가지 31절을 보면 이 만나를 이제 보관을 하라는 건데요. 그럼 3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니라 하셨다 하고. 자, 여기 말씀에 보면 간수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만나를 간수하는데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예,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만나는 자신들이 먹고 살아갈 양식이었는데 오늘 이 보관하라고 하는 만나는 후손들을 위해서예요. 후손들을 위해서 보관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후손에게 무엇을 알려주기 위해서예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어떻게 먹여가셨는가를 알 수 있도록, 그들이 기억할 수 있도록, 그들이 잊지 않을 수 있도록 보관하라는 거예요. 33절에도 보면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34절에도 보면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라. 이렇게 간수하는 것은 이들에게 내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음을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만나는 얼마나 내려요? 35절에 보니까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어요. 그러니까 광야의 여정 동안 이들이 농사를 짓고 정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내려주신 특별한 은혜의 기간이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정착하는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만나를 멈추게 하셨어요. 왜냐하면 거기서부터는 너희가 일을 하고 너희가 땅에서 경작을 하여서 먹을 것을 거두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일반적인 원리는 우리가 경작하고 수고해서 기쁨의 열매를 거두며 살아가는 것이 일반적인 원리예요. 근데 그렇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늘 우리에게 부어주세요. 만나와 같은 은혜를 늘 채워주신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만나의 기간을 기억하도록 하는 것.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늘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너에게 주신 은혜를 후손들이 기억하게 하라. 이걸 꼭 말씀하세요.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우리의 때에 특별히 주는 은혜들이 있어요. 이게 후손들에게 만나가 계속 내리지 않는 우리 때에 주신 은혜들이 있거든요. 그 은혜를 후손들을 위하여서 간수하고 기억하게 하는 것. 그래서 구약 성경을 잘 읽어보면 항상 이 믿음의 사건의 내용을 아버지나 선조들로부터 자손들이 배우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신명기 말씀을 한 군데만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32장 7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명기 32장 7절, 구약성경 313면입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물론 다른 부분에도 이런 내용들이 좀 있긴 한데 32장 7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아멘. 옛날을 기억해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해라. 너희 아버지에게 물어봐라. 너희 어머니에게 물어봐라. 설명해 줄 것이다. 그러니까 이 받은 은혜들을 후손들에게, 자녀들에게 기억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이 이야기해 주는 것, 물려주는 것, 신앙유산을 이어가게 하는 것, 그것이 믿음의 선배들의 의무이며 믿음의 부모들의 의무인 것입니다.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어찌 보면 신앙의 자세를 가르치는 것도 중요한데요. 부모가 받았던 은혜, 그건 내 자녀에게 똑같이 이 은혜가 임하는 건 아니에요. 또 다른 은혜가 임해요. 각 사람에게 맞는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 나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에게 알려주는 것, 이것이 믿음의 선배들이 알려줘야 될 의무인 것입니다. 그래서 만나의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기 16장 31절 이후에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것을 후손들을 위하여 간수해서 저들이 이것을 보게 하고 이것들을 기억하게 하고, 후손들은 뭘 하라고요? 너희 부모에게 물어봐라. 너희 아버지에게 물어봐라. 너희 어머니에게 물어봐라. 부모가 자신이 받은 은혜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자녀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가정에서 이루어지지 않는데 교회에서 남들이 보여지는 앞에서 뭔가를 말하는 것이 신앙의 출발이 아닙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이런 것이 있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렇게 살아왔고 엄마가 이렇게 걸어왔다. 돌아보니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가정에서부터 자녀들에게, 또 공동체 안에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후손들에게 이어져 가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두 번째 메시지는 간수하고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고 기억하게 하는 것, 그것이 너무나 중요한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내용인 것이죠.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만나를 통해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날마다 만나를 먹고 살아야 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매일의 양식을 먹어야 우리가 건강하게 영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만나를 경험한 자들은 그 은혜를 대대 후손들에게 기억할 수 있도록 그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인데, 우리가 받았던 은혜, 우리 공동체 안에 다음 세대들이 누릴 수 있도록, 제가 수요 예배 때 이런 나눔들을 해보면 우리 많은 장년 성도님들이 다 청년 시절에 받았던 은혜들, 청년 때 위에서 장년들로부터 흐르는 은혜로 공동체에서 누리는 거잖아요. 많은 것들을 참 많이 고백하고 나눠요. 우리로부터 또 아래로 흘러가는 그 은혜가 있어서 교회 공동체가 다음 세대들이 우리가 받았던 더 큰, 우리가 받았던 은혜만큼 저들도 받고 더 많이 누리고 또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